자, R펜 99페이지부터 한번 봐볼게요. R펜 99페이지에 여기 조금 잘 못할 것 같아서 좀 자세히 풀어드릴 건데, 794는 사실 좀 제일 쉬운 놈이야. 쫄지마. ABC가 1대 2대 3이잖아. 중딩도 풉니다. 쫄지 마세요. 세 각입니다. 세 각이고 ABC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이 B가 1대 2대 3이래. 그럼 정각형에 내가 180도잖아. 그거에 얘 다 더한 거 6분의 1이 A란 거 아니야? 각 A. 그랬더니 얼마다? 30도. 각 B는요 180도에 다 더하니까 6분의 2죠. 그러니까 3분의 1이 60도 되는 거 맞니? 오케이. 그러면 A 30, B 60, C가 그러면 90 되는 거 맞냐? 180도니까. 예, 그 얘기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그릴게. 자, 이게 A인 거 같아. A가 제일 작은 거. 그 다음에 B, C. 이거 아주 멋대로네. 맞지? 자, A가 30도고 보통 이 방향을 잘 안 돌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돌려졌네. 60도. 여기 90이죠? 자, 그럼 특수각이잖아. 몇 대 몇 대 몇이다? 1대 루트 3대 2가 되는 거죠? 자, A, small a라는 건 각 A 맞은편이니까 1대 B 루트 3대 2가 되는 거지. 그래서 3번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됐죠? 간단하죠? 자, 그 다음에 795를 볼 건데 795는요, 이거 어디서 많이 봤지? 우리. <laughs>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어떻게 풀까? 라는 건데, 뭐 A는 뭐는 뭐는 뭐다. 이거 지수에서 많이 보지 않니? 2x는 3의 y는 이런 거 봤지. 어떻게 할래? 는 k 라고 둘 수 있겠냐? 그죠? 어떤 값은 어떤 값이다 했을 때 는 k라고 좀 둘 수 있겠는가? 그래서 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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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라고 했는데 그거는 k라고 딱 두면요, a 플러스 b가 뭐다? A 플러스 b가 4k가 되고, 자, 얘는 k니까 b 플러스 c가 5k가 됩니다. 그 다음에 c 플러스 a가 뭐가 된다? 또 5k가 되는 거지. 자, 그러고 나서 잘 보니까 연립을 해야 되는데 A, B, B, C, C, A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이뻐질까 했더니 더하면 이뻐지네. 더해버리니까 A가 두 개죠. 그러면 2로 묶어냅시다. 2A 더하기 2B 더하기 2C가 14K가 된다. 자, A 플 B 플 C는요 7K가 되겠지. 자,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당황하지 마시고, 자, 이제 뭐 하면 되는데, 자, 이제 얘랑 얘를 쓱 보는 거야. 얘들을 쓱 보니까 A 플 B 대신에 대입할 수 있는데, 야, 여기 A 플 B 대신에 4K 대입하면요 4K 더하기 C는 7K 되는 거 보이니? 그래서 C는 몇 K가 된다? 3K가 된다라는 거죠. 자, 마찬가지로 B 플 C를 대입하면 A 플러스 5K가 B 플 C 대신에 5K를 대입하면 7K가 되는 거 보입니까? 그럼 A는 몇 K? 2K. 자, 그 다음에 C 플 A니까 C 플 A는 자, 5K 플러스 B가 7K인 거 보이죠? 그럼 B는 또 2K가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A 대 B 대, 자, 물어보는 게요, 사인의 비율을 물어봤습니다. 아까 기억나니? 사인의 비율은 뭐 물어보는 거랑 똑같아? 사인의 비율은 세 변의 비율을 물어보는 거랑 똑같다고. 그래서 2K, B도 2K, C도 3K지. 그럼 KKK로 약분하면 2대 2대 3이 됩니다. 그래서 2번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괜찮지? 자, 쉽습니다. 자, 쉽나? 안 쉬운데요. 자, 그 다음에 796도 풀어드립니다. 796도 풀어드리는데, 자, 일단은요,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에 다음 관계가 성립한다. 이 관계가 성립할 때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뭡니까? 라고 묻고 있거든요. 자, 그럼 한번 가볼게요. 자, 일단 식이 두 개 있단 말이야. 문자 세 개, 식 두 개니까 일단 연립을 하는데 연립의 핵심은 문자 하나 없애는 게 핵심입니다. 그러니까 딱 보니까 C를 좀 없애는 게 좋지 않을까. 자, 그래서 앞쪽에다가 2를 곱할게. 2a 마이너스 4b 플러스 2c는 0. 왜 제일 마지막부터 없애는 게 좋잖아. 오케이? 자, 이거에서 C를 없애려면 둘을 뭐 하면 됩니까? 더하면 되죠. 더해보니까 5a 마이너스 3b는 0이 되는 거지. 자, 관계식이 나왔습니다. 그럼 적읍시다. 뭐라고? 자, a는 뭐라고 쓸 수 있겠다? 5분의 3b 이렇게 쓸 수 있겠냐? 됐죠? 자, 그럼 먼저 어떡합니까? 이거를 이제 한쪽에 넣어요. 아무 데나 넣으면 됩니다. 자, 위에 여기다 넣자. 이게 제일 간단하네. 자, 저기 넣으면 제일 위에 식 a-2b 더하기 c에다가 a 자리에 5분의 3b를 넣으면 5분의 3b 마이너스 2b 더하기 c는 0이죠. 자, 계산하니까 이게 얼마다? 마이너스 5분의 7b 플러스 c는 0이죠. 그러니까 c는 5분의 7b가 된다. 자, 여기서 이제 끝났다는 걸 느끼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요, 역시 사인의 비율을 물어봤죠. 그러면 A 대 B 대 C 세 변의 비율을 물어본 건데, 자, 그 문자는 세 개인데 식 두 개 있으면요, 하나의 문자로 다 나타낼 수 있거든. A를 뭐라고 쓸 수 있다? 5분의 3b라고 쓸 수 있다며. 자, B는 그냥 B라고 쓰는겨. C는 5분의 7b라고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 자, A, B, C를 모두 하나의 문자로 나타냈죠. 그러니까 뭐가 가능하다? B니까 약분이 가능하거든요. B, B, B로 나누니까 5분의 3 대 1 대 5분의 7이 되겠지. 그 다음에 이제 분모 없애고 싶어. 그러면 5 곱해도 상관없잖아. 맞지? 3 대 5 대 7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. 됐죠? 자, 요거 하나 기억해 둡시다. 문자 두 개 있어도 하나의 문자로 나타내서 B는 구할 수 있다. 기억해 두시면 좋다. 밑에 건 뭐 별거 없어서 따로 얘기를 안 하고 싶은데, 예, 797은 따로 얘기를 하지 않고 싶은데 그래도 해드릴게요. 다 푸나? <laughs> 망할. 다 푼다고? 자, 그냥 이거 일반각이죠, 맞지? sin A 플 B니까 아까 봤죠? 아까 앞쪽에서 삼각형이 세 내각이니까 세 내각의 합은 뭐다? 파이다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어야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sin A 플 B니까 뭐로 쓸 수 있다? sin 파마 C라고 쓸 수 있죠. 대 sin 파마 A 대 sin 파마 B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이거 정리 좀 할까요? 자, 일반각이니까 sin 파마 세타잖아, 맞지? 파마 세타면 여기 딱 지키고 그때 sin 잘래요. sin입니다. sin C 대 sin A 대 사인 B는 5 대 4 대 7입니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근데 기억하냐? 사인의 비율은 뭐랑 같다고? 세 변의 비율과 같다고. C 대 A 대 B가 5 대 4 대 7입니다. 자, B는 길이는 아니잖아. 맞지? C, A, B의 B가 5 대 4 대 7이지. C가 5고 A가 4고 B가 7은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? 그러니까 비례식은 K로를 이용해서 길이를 바꿉시다. 그러니까 뭐냐니까 C랑 A랑 B의 B만 알잖아. 길이가 아니죠. 그래서 길이를 B로 바꾸기, B를 길이로 바꾸기 위해서 여기다 B에다가 K를 다 곱해준다고. 그럼 C는 몇 K다? 5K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A는 4K다. 그 다음에 B는 7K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삼각형 싹 돌려서, 으이? 삼각형 싹 돌릴 필요도 없겠네. 그냥 바로 넣으면 되겠는데? 자, 저 그냥 넣으래요. A, C 곱하라니까 A랑 C 곱해봅시다. 그럼 20K 제곱이죠. 자, 그럼 A 제곱이 16K 제곱, 그 다음 B 제곱이 49K 제곱, 그 다음에 C 제곱이 25K 제곱이지. 정리하면 20K 제곱분의 65 더하기 25니까 90입니까? 자, 그럼 약분 타닥 치니까 어떻게 된다? 2분의 9 되는 거 보이냐? 그래서 뭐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유형 4번은 하나만 좀 풀어드릴게. 자, 어떤 삼각형인가 물어봤습니다. 어떤 삼각형인지 물어봤다는 말은, 아, 이거는 니한테 세 변의 길이를 조사해봐. 세 변의 길이 뭐니? 라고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. 세 변의 길이를 확인해봐라. 변을 small로 쓰시는 거 아시죠? 예를 들어 뭐 A는 B다 라고 하면 A가 B가 같은 이등변이 되는 거고, 맞죠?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 이런 식이 나오면 빗변이 뭐가 되는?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지. 직각삼각형. 그 다음에 뭐 A는 B는 C 2단계 나왔다. 그럼 뭐다? 정삼각형이지. 자, 이렇게. 자, 어떤 삼각형이 물어봤다는 것은 다 변의 길이로 바꿔보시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이게요, 나중에 시험 때 나오면요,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얘를 변으로 바꿀 수 있긴 한데, 제곱은 미친 식이 나오거든요. 맞지? 코사인 A는 우리가 변으로 바꿀 수가 있긴 해. 근데 너무 더럽다는 거지. 오케이? 그러니까 코사인 나오면, 특히나 제곱이 나오면 편한 뭐로 바꾸자? 사인을 좀 바꾸자. 그러니까 이거 쓰자는 거죠. 코제곱 더하기 사제곱은 1을 이용하여서 바꾸자. 그럼 코제곱이 1마 사인 제곱 A 되는 거 맞지? 그럼 얘도 그대로 코사인 제곱 B는 1마 사인 제곱 B. 야, 사제곱이라고 그냥 쓰면 안 돼. 각도가 다 달라서 똑바로 써야 됩니다. 그다음 여기는 1마 사인 제곱 C 되는 거 맞니? 자, 이거 정리하니까 1마 1에서 얘가 죽고요. 자, 마 사인 제곱 A죠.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 제곱 B죠. 그 다음 마 1 플러스 사인 제곱 C는 마 1이란 말이야. 그럼 얘가 탁탁 죽는단 말이야. 그럼 끝났네. 사인 제곱 B 더하기 사인 제곱 C가 뭐가 된다? 사인 제곱 A가 되죠. 자, 근데 여기서 중요. 뭐 하라고?
어떤 삼각형이 물었으니까 변의 길이를 바꾸라고. 그러면 sin A를 변으로 바꿀 수 있니? 라는 건데 sin 각분의 변이 2R이잖아. 그러면 양변을 sin 곱하고 2R로 나누면, sin으로 곱하고 2R로 나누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sin A는 2R분의 A로 바꿀 수 있죠. 그럼 sin B는 2R분의 B의 제곱인 거지. 얘는 2R분의 C로 쓸 수 있는데 그거의 제곱. 그럼 여기는 2R분의 A의 제곱 되는 거 맞냐? 그럼 4R제곱, 4R제곱, 4R제곱 곱해서 죽여주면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A제곱이 되는 거죠. 빗변이 A니까, 빗변이 여기가 A니까 각 A가 몇 도인? 90도인 직각 삼각형이다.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. 됐죠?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